자, 반갑습니다. 로드달마입니다. 어, 이 트레일러 운전을 할 때 이제 그 필요한 면허증이 일종 대형하고 그 트레일러 면허죠. 대형견인, 그 두 가지가 있어야 이제 운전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대형 견인만 있어도 운전이 가능한지, 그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 경찰 그 민원센터가 있더라고요. 일팔이, 일팔이 번에 전화를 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또 일일이에다가 또 물어볼 수 없으니까 일팔이로 전화를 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청 일팔이입니다. 실종 신고는 일 번, 경찰 관련 민원 상담은 이 번, 본인 확인 후 범칙금, 과태료, 적성검사 기간 등 교통 관련 조회는 삼 번을 눌러주십시오. 소중한 우리 가족.
안녕하세요. 경찰청 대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 수고 많으십니다. 그, 면허증 관련해가지고 좀 몇 가지 질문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요.
네. 네. 예, 무엇이 궁금하신 겁니까?
그, 저기 특수 차량 중에 그 트레일러 차량 있지 않습니까?
네.
그 트레일러 운전을 하려면 대, 일종 대형하고 그 대형 견인하고 두 가지를 다 취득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대형 견인만 있어도 됩니까?
선생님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예,
트레일러요?
예, 예,
선생님, 트레일러는 저희 쪽이 아닌 것 같은데요.
예.
국토교통부로 문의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토교통부로요?
예, 예, 트레일러를 운전하는 데 있어서 어떤 면허가 필요한지.
예.
예, 이거 한번 문의해보시겠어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특수자동차 이런 부분이잖아요. 별도
어, 아니요. 이게 운전면허증이라서 그, 이제 의견이, 그러니까 일종 대형도 같이 있어야 된다. 아니면 이제 그, 어차피 출애라기 때문에 그 출애라 면허만 있어도 된다. 뭐 이런 의견이 좀, 예,
대형 면허 같은 경우에는요, 특수자동차라고 해서요.
예,
예, 대형 견인차, 소형 견인차나 분할차는 제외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면은 트레일러는 특수자동차 면허이잖아요.
예,
지금 대형 면허가 필요한 거예요.
네,
대형 면허가 있다라고 하면 일종 보통도 있겠죠. 왜냐하면 일종 보통을 취득을 하고 일 년 후에 대형 면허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잖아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일종 보통을 따고 난 뒤에 바로 그 출애라, 그러니까 대형 견인 면허를 바로 딸 수가 있거든요.
예.
일종 대형, 일, 예, 예,
선생님, 선생님, 일종 보통 같은 경우에는요, 총 중량 십 톤 미만의 특수 자동차 운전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십 톤 그 이상을 하겠다고 하면 대형 면허가 필요한 거고요.
네.
일종 보통 면허 취득하고 나서 일 년 있다가 대형 면허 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관련해서는 면허 시험장으로 문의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건 경찰청에서는 이거는 모르는 부분인가요?
예, 전화번호 하나 안내드릴까요, 선생님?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혹시 지금 전화 받으시는 분이 경찰관 분 맞으신가요?
아닙니다, 선생님. 저희는 경찰청 일팔에서 근무하는 행정직 공무원입니다.
아, 그래요?
그 경찰서 연결 한번 드려볼까요? 면허 관련해서.
어, 예, 그 경찰, 제가 안 그래도 일, 뭐 이걸 가지고 일일이로 물어볼 순 없으니까는.
예.
그래서,
선생님 전화번호 일단 먼저 하나 메모해 주시겠어요?
예, 예.
예, 면허 시험장 전화번호가 일오칠칠 일일이공.
예. 하나하나 이공.
예, 그리고 저희가 경찰서 연결이나 안내 도와드릴 텐데요.
네.
원하시는 경찰서 있으세요?
어, 아니요, 뭐 그런 건 없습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일종 보통 취득하고 나서 일 년 기다리지 않고 있어도 대형 면허 취득 금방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대형, 일종 대형도 바로 취득을 할 수도 있고, 대형 견인도 바로 취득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출애라 운전을 이제 하기 위해서 대형도 따야 되고, 대형 견인도 따야 되는지, 저는 그게 궁금한 거거든요.
네. 이거는 선생님 저희 쪽 답변보다는 면허 시험장 쪽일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문의는 해볼게요.
예.
혹시 원하는 경찰서 있으세요?
어, 아니요, 뭐, 이렇게, 그, 뭐, 어,
예, 그럼 저희가 경찰서 면허 담당 한번 문의해볼게요.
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시죠. 잠시만요.
네.
국민 안전을 위해 안전띠 착용 의무가 전 좌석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안전, 안전띠 착용에서 시작됩니다.
전화 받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네.
선생님, 저희가 교통관리 쪽으로 연결해 드릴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안전띠 착용에서 시작됩니다. 주민을 안전하게, 사회를 정의롭게, 현장을 활력있게, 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경찰이 되겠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고 있네요. 잠시만요.
네.
현장을 활력있게, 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경찰이 되겠습니다. 국민 안전을 위해 안전띠 착용 의무가 전 좌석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안전, 안전띠 착용에서 시작됩니다. 주민을 안전하게, 사회를 정의롭게, 현장을 활력있게, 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경찰이 되겠습니다. 국민 안전을 위해 안전띠 착용 의무가 전 좌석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시작됩니다. 주민을 안전하게, 사회를 정의롭게, 현장을 활력있게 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경찰이 되겠습니다. 국민 안전을 위해 안전띠 착용 의무가 전 좌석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안전, 안전띠 착용에서 시작됩니다. 주민을 안전하게, 사회를 정의롭게, 현장을 활력있게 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경
경찰에서 이걸 모르면은 어쩌자는 거야. 단속은 어떻게 하는 거죠?
대형 트레일러를 모시는 거라면 트레일러 면허만 있으면 됩니다.
예. 아, 일종 대형 없이 그냥 트레일러 면허만 있어도 된다고요?
트레일러를 운전하기 위해서는 대형 견인이 있으면 됩니다.
예. 아, 그러면 이제 <laughs> 이게 궁금한 게 죄송한데, 트레일러가 이제 그 피견인차가 있고 견인차, 이렇게 즉 헤드라고 하죠.
네. 네.
그 샤시를 자른 상태로 이제 헤드만 있을 때, 그것만 운전을 해도, 그러니까 트레일러 면허만 있어도 그 헤드만 운전할 수도 있다.
네. 네.
그 말씀이시네요.
지금 트레일러의 헤드만 운전을 하실 때 여쭤보시는 거세요?
예, 예.
지금 트레일러의 헤드만 도로에서 운전할 경우도 대형 견인 면허만 있으면 운전이 가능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예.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어, 공단을 통해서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 제가 무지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당연히 <laughs> 경찰청 그 민원 업무 보는 데서 답변을 받을 수 있을 줄 알고, 어, 이 근데 알고 보니까 또 이 민원 업무가 많이 이렇게 또 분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어, 좀 황당하네요. 아무튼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